자, 다음 이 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져야 된대. 우선 허근을 갖는다는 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거겠죠? 자, 여기서는 사분의 d 쓸게요. 그러면 절반의 제곱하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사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. 얘가 영보다 작겠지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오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. 얘는 인수분해가 음 이렇게 해볼까? 여기는 일 하고 마이너스 칠. 그럼 딱 나오죠. 자, 그럼 얘는 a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오 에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확인을 해보면 지금 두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, 하나는 오분의 칠이 되겠지. 얘가 포함하지 않고 일단, 그리고 영보다 작으니까 이쪽 구간이겠죠. 이때 모든 정수 a 값의 합이래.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영하고 일이겠지. 그러니까 합은 사 번이 되겠죠? 자, 이번에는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져야 된대. 그럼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판별식이 영 이상인 거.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만 봅시다. 자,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이 차항의 계수가 문자지. 이럴 때는 문제에서 이 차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k는 절대 영이 될 수 없어. 이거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. 자, 그럼 판별식 써볼게. 사분의 d 쓰면 절반의 제곱하면 사 케이 제곱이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에 음, 아, 플러스로 바뀌겠네. 여기가 마이너스니까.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제곱이니까 그냥 오 케이 제곱이라고 쓰자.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거고, k로 묶으면 오 케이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에 한 근은 영이고 한 근은 오분의 일이겠지. 포함하니까 색칠해주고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바깥 범위가 되겠지. 따라서 어, 여기서는 k가 영 이하 또는 k가 오분의 일 이상인데, 자, 우리 아까 처음에 절대 놓치면 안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? k가 영이 되면 안 된다는 거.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k가 영보다 작거나 또는 k가 오분의 일 이상이다 라고 써주는 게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첫 번째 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. 그럼 첫 번째 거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써야 되고, 자, 이번엔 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는 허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지. 자, 그럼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. 첫 번째 거 사분의 d 쓸게요.
그러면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인데 뒤에 마이너스 k 있으니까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 해주면 아래로 볼록에 한 근은 마이너스 삼, 한 근은 이. 포함하지 않으니까 구멍 뚫어주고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바깥쪽이겠지. 자, 이제 두 번째 거. 자, 허근을 갖는데. 그럼 얘는 d 써볼게요. 판별식은 k제곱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오 케이 이렇게 되겠지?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. 자, 그러면 오 케이 제곱에 마이너스 이십 케이가 되겠지. 얘를 오 케이로 묶어주면 사 케이, 아이고, 사 케이가 아니라 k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? 요렇게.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하나는 영, 하나는 사. 포함하지 않으니까 구멍 뚫어주고 영보다 작으니까 아래쪽이 되겠지. 자, 근데 문제에서 얘가 둘 다 만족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. 그럼 꼭 수직선으로 확인을 해줘야 돼. 자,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삼하고 이 요렇게 나왔었고, 자, 두 번째 거는 영하고 사 이렇게 나왔었죠? 그러면 이 부분이 공통범위가 되겠지. 정수 k의 개수는 몇 개야? 한 개겠지? 삼? 음, 그래서 답은 일 번. 자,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지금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가졌으면 좋겠대. 그럼 우선은 판별식부터 써야겠죠. 얘가 판별식이 영 이상이 되어야 해. 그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제곱, 마이너스 에이케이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사 케이 제곱인데 뒤에 있는 마이너스 k제곱이랑 계산하면 삼 케이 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 케이가 있잖아. 그럼 마이너스로 묶으면 a 플러스 사 케이가 되겠지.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사라지고 이렇게만 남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게 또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얘에 대한 판별식이 어때야 되냐면 지금 아래로 볼록이죠. 얘가 항상 영 이상인 구간에 있으려면 x축의 위치가 이래도 되고 요래도 돼. 그럼 이거에 대한 판별식은 영이랑 같거나 허근을 가지면 되잖아. 그치? 그럼 여기서 또 판별식을 쓰는 거야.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지금 c자리가 영인 거거든. 얘가 지금 영 이하가 되면 돼. 그쵸? 아, a 플러스 사죠? 자, 그럼 따라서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지금 영, 아, 중근을 가지니까 이렇게 식이 생겼을 거고 이 부분이 정확히 마이너스 사겠지. 자, 근데 문제에서 이 부분이 영 이하여야 된대. 그럼 영 이하인 부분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겹치는 부분이 딱 여기 하나겠지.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?